나주시와 나주시도시재생지원센터는 영강동 어울림센터의 활성화를 위해 지난 9월 15일 개강식을 시작으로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2시에 영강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늑한 홈카페 만들기 교육을 진행하였다. 본 교육은 주민공동체를 활성화하고 영강동 어울림센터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시행되었으며 현재 7차시의 교육이 진행되어 다음 주 성과 보고회를 끝으로 마무리된다. 참여한 주민들은 영산포에는 그동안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시설과 프로그램이 없어 이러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늘 나주로 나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영산포에서도 문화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였다. 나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영강동 어울림센터가 활성화되어 후에 나주로 영강동 마을관리사회적 협동조합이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자 한다. 영강동 주민들의 관심과 관역량을 영강동 어울림센터로 집합시켜 영강동 어울림센터를 기반으로 영강동 주민들이 스스로 도시를 가꿔가길 희망한다. 나주도시재생 영강동 어울림센터 염은진 주무관.
햇살 가득 창양정이 꽃바람 불면 사랑하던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걸어가던 곳, 가야산을 바라보며 꿈을 심던 그 시절, 내 고향 영산포를 단 하루도 잊은 적 없다. 아, 내 자란 곳 영산포 사랑.
영산포 밤기차는 서울로 가고 사랑하던 우리 님은 나를 두고 어디로 갔나. 대복길을 같이 걷던 사랑하던 정든님만 천리타향 꿈에서도 나는 잊은 적 없다. 아, 내 자란 곳 영산포 사랑.
노을빛 물들은 남쪽 하늘 금성산 정기 품은 노적봉 아래 붉게 피던 찔레꽃 가고픈 내 고향 천년의 향기로 가득히 물든 울어머니 품속 같은 내 고향 나주여. 아, 꿈에도 그리워라 내 사랑 나주여.
석양빛 물들은 남쪽 하늘 영산강 백길 따라 350리 굽이치는 강물결 가고픈 내 고향 영산포구에 황포도배 저 멀리 들려오는 불빛 소리 아, 꿈에도 그리워라 내 사랑 나주여. 아, 꿈에도 그리워라 내 사랑 나주여.
산이 좋아 영산포냐, 물이 맑아 영산포냐, 산도 물도 좋다마는 님 없으니 눈물이다. 갯바람 소금바람 비린내로 정든 고향 영산포 내 사랑을 나는 진정 못 잊겠네. 살기 좋아 영산포녀, 놀기 좋아 영산포녀, 살기 놀기 좋다마는 님 없으니 한숨이다. 호남선 완행차로 울며 불며 떠난 이마 영산포 옛 노래를 니와 함께 불러보나.
세상에서 가장 아늑한 홈카페 만들기 교육 개강식. 나주시 도시재생과와 도시재생지원센터는 2021년 9월 15일 2시 영강동 어울림센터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늑한 홈카페 만들기 교육을 진행하였다. 본 교육은 지역민에게 도시재생사업을 환기시키고 관심을 고취시켜 자발적으로 주민조직을 구성하는 계기를 만들고자 기획되었다. 개강식에는 수강주민 15명과 관계자 등 20명 내외의 인원이 참석하였다. 본격적인 교육에 앞서 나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이기령 센터장의 도시재생 개념 강의가 진행되었다. 이기령 센터장은 영강동 어울림센터의 주인은 영강동 주민이라며 행정이 아닌 주민이 도시재생사업의 주체가 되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강조하였다. 이어서 도시재생과 염은진 주무관의 영강동의 역사에 대한 강의와 교육 일정 안내, 주민 초상화 그리기 수업 등이 진행되었다. 본 교육은 9월 15일부터 10월 21일까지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2시에 진행되며 총 10회에 걸쳐 진행된다. 참여한 주민들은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이웃들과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람이다며 교육에 대한 애정과 열의를 표현하였다. 강의 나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이기령 센터장 진행 나주시 도시재생과 염은진 주무관 촬영 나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임선영 코디네이터 운영지원 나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심은정 구술사.